네, 안녕하세요. 민중의 지팡이 김하인쌤입니다. 네, 삼십오 회 중개사법 교재 두 종류 구입할 수 있어요. 학교에서 요약집 강의는 이미 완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진행하는 게 좀비기출이죠. 두 권을 동시 구입하시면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아래 계좌번호에 입금하신 다음에 핸드폰 문자로 네 가지를 정확히 적어주세요. 특히 과목도 중개사법 적으시고 교재 이름도 함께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중개사법 좀비기출특강 실전편 제사십팔 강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문제집 백구십사 페이지 일 번입니다. 이제 분묘기지권이죠. 분묘기지권 설명으로 틀린 겁니다. 박스가 나오면 박스에 지문 몇 개 있죠? 네 개가 있죠? 밑에 일, 이, 삼, 사, 오에는 몇 개씩 조합되어 있죠? 두 개 또는 세 개. 이걸 빨리 영 점 오 초 만에 빨리 보세요. 모든 과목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세 지문 알면 풀 수 있겠죠? 빠르면 두 지문 알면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기역에서 장례묘소, 이 가묘는 분묘에 해당하지 않죠. 꼭 시신이 있어야 되죠. 기역 맞았습니다. 그럼 틀린 거니까 기역 있는 거 지워요. 일 번 지워지죠? 사 번, 오 번 지워집니다. 그럼 이 번, 삼 번의 리을이 공통이니까 니은, 디귿 둘 중에 하나만 알면 답이 나옵니다. 니은, 분묘의 특성상 타인 승낙 없이, 승낙 없이 분묘를 설치했어요. 그럼 즉시 취득할 수 없죠? 승낙 없이 설치하면 취득시효만 가능한데 즉시 안됩니다. 네, 정답은 이미 이 번 나왔습니다. 디귿 평장되어 있어서 객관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외형을 갖추고 있지 않네요. 이것은 분묘기지권 인정 안되죠. 봉분이 있어야 됩니다. 리을, 분묘기지권 효력이 미치는 범위는 분묘기지 자체에 한정하지 않죠. 제사를 지내는 데 필요한 주위의 공터, 공지까지도 미치게 되는 거죠. 네, 정답은 이 번 나왔습니다. 이 번 <clears throat> 장사 등에 관한 법률 설명으로 틀린 것, 줄여서 장사법이라죠. 일 번은 개인은 무조건 삼십, 삼십입니다. 개인 삼십. 일 번이 정답이네요. 계산 개인 삼십. 이 번 매장한 자는 매장 후 삼십 일 이내에 매장지 관할하는 시장 등에게 사후 신고입니다. 삼 번 가족묘지란 민법에 따라 친족관계 이었던 자죠. 죽었으니까 이었던 자. 어, 죽었다고 이었던 자로 무시하네요. 이었던 자의 분묘를 같은 구역 안에 설치하는 묘지죠. 사 번 시장 등은 묘지 설치 관리를 목적으로 민법에 따라 설립된 재단법인이죠. 재단법인에 한정하여 법인묘지 설치 관리를 허가합니다.
오 번 설치기간이 끝난 분묘의 연고자는 설치기간이 끝난 날로부터 일 년이죠. 일 년 이내에, 즉 아버지를 일 년 이내에 깨우라 그랬죠. 일 년 이내에 해당 분묘에 설치된 시설물을 철거하고 매장된 유골을 화장하거나 봉안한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오랫동안 주무셔서요. 일 년 이내에 깨워서 이제 화장하거나 봉안, 꽃병에 넣는 거죠. 일 년입니다. 삼 번 이제 분묘가 있는 토지죠. 분묘 설명 이제 틀린 겁니다. 일 번 분묘기지권이 성립하기 위해서 그 내부에 시신, 사람 시체가 있어야 돼요. 시신이 안장되어 있고 봉분이 있어야 되죠. 봉분 등 외부에서 분묘 존재할 수 있는 그 형태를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이 번 분묘기지권 인정되는 분묘가 멸실되더라도 유골이 존재하여 원상회복이 가능하죠. 원상회복이 가능하고 일시적 멸실에 불과하다면 분묘기지권은 소멸하지 않습니다. 삼 번이 최근 판례가 아주 중요하죠. 이제 장사법 시행에 따라 그 시행을 이전, 이전 분묘기지권은 존립근거를 상실하지 않죠. 그 이후에 설치된 분묘는 분묘기지권 인정되지 않죠. 뒷부분은 맞았는데 장사법이 이천일 년에 시행됐죠. 그럼 시행 전, 그 시행 전에 이미 설치된 묘는 지금도 분묘기지권 취득시효 가능합니다. 따라서 그 법 시행일 전, 전 분묘기지권은 존립근거를 상실하지 않았어요. 지금도 분묘기지권 취득시효 가능합니다. 근데 이 법이 설, 설, 시행된 이후 이천일 년 이후에 설치된 묘부터는 이제 분묘기지권 시효 취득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앞부분이 틀렸습니다. 사 번 분묘기지권은 분묘기지 자체뿐만 아니라 분묘 설치 목적인 분묘수와 제사에 필요한 범위에서 분묘기지 주위의 공지도 포함하죠. 공지까지 포함합니다. 오 번 분묘기지권은 권리자가 의무자에 대해서 권리를 포기하는 의사표시만 하면 소멸합니다. 그 점유까지 포기해야만 소멸한 게 아니에요. 일단 <clears throat> 권리를 포기하는 의사표시하면 일단 소멸합니다. 꼭 점유까지 포기해야 소멸하는 건 아닙니다. 예, 사 번. 자, 묘소가 설치된 임야를 설명했죠. 자, 틀린 겁니다. 일 번. 분묘가 천구백구십오 년에 설치되었더라도 장사법이 이천일 년에 시행됐죠. 이천일 년에 시행됐기 때문에 분묘기지권 시효 취득할 수 없다. 틀렸죠. 이천일 년에 설치됐죠. 그럼 이천일 년에 설치된 이전, 이전에 설치되면은 지금도 시효 취득할 수 있다 그랬죠. 일 번이 정답입니다.
이 번 암장되어 있어서 객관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외형을 갖추고 있지 않은 묘소에는 분묘기지권 성립하지 않습니다. 봉분이 있어야 돼요. 삼 번 아직 사망하지 않은 사람을 위한 장례의 묘소인 경우, 그럼 시신이 없네요. 시신이 없으면 봉분이 있더라도 분묘기지권 인정되지 않습니다. 이 번, 삼 번 종합해서 이 번은 봉분이 있어야 돼요. 삼 번은 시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분묘기지권 인정됩니다. 사 번 분묘기지권을 시효취득했죠. 그럼 이제 판례가 바뀌었죠. 예전에는 무상이라 그랬는데 이제는 지료 지급해야 됩니다. 지료 지급해야 돼요. 근데 이때는 소유자, 토지 소유자가 지료를 청구한 때부터 지급할 의무가 있습니다. 기산점도 청구한 날 기억하셔야 돼요. 분묘기지권이 성립한 때하면 틀립니다. 양도일 때 성립한 때, 좀 이따 문제 나와요. 오 번 분묘기지권 효력이 미치는 범위 내랄지라도 기존 분묘 외에 새로운 분묘를 설치한 것 등은 포함하지 않죠. 오 번 분묘가 있는 토지 설명으로 틀린 겁니다. 일 번 분묘기지권은 등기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없어요. 이 번 분묘기지권은 분묘 설치 목적인 분묘소와 제사에 필요한 범위에서 분묘기지 주위 공지까지 미친다 그랬고, 삼 번 분묘기지권이 인정되는 경우 분묘가 일시더라도 유골이 존재하여 원상회복이 가능하고 일시적 멸실에 불과하면 분묘기지권 소멸하지 않습니다. 사 번 분묘기지권에는 그 효력이 미치는 범위 아니더라도 새로운 분묘를 설치할 수 없어요. 오 번, 오 번이 정답이겠네요. 갑이 자기 소유 토지에 분묘를 설치한 후, 그러면 갑이 자기 소유 토지에 분묘를 설치했죠. 그럼 내 땅이니까 현재 분묘기지권이 필요 없죠. 근데 그 토지를 을에게 양도 매매, 매매하면서 분묘를 이장하겠다는 특약을 하지 않았네요. 그럼 이제 갑이 분묘기지권을 취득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을, 을이 토지 소유권을 취득하면 갑은 분묘기지권을 취득합니다. 이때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갑은 분묘기지에 대한 토지 사용 대가로 당연히 지료 지급해야 됩니다. 지료 지급해야 돼요. 여긴 기산점을 안 물어봤는데 이 양도에 있죠? 양도? 이때는 분묘기지권이 성립한 때부터 지료 지급해야 됩니다. 근데 분묘기지권을 취득시하면 그때는 성립한 때가 아니에요. 이때는 소유자로부터 지료 청구 받은 때, 청구를 받은 때부터 지료 지급해야 됩니다. 기산점까지 같이 비교하세요.
육 번 이제 분묘기지권 설명 옳은 겁니다. 일 번 분묘기지권 존속기간은 지상권 존속기간에 대한 규정 유추 적용되어 삼십 년 인정. 틀렸죠? 지상권, 민법 지상권 규정이 유추 적용되지 않습니다. 분묘기지권 존속기간은 첫째, 약정이 있으면 약정에 따릅니다. 둘째, 약정이 없으면 분묘수와 제사를 계속하는 한 분묘기지권은 계속 존속됩니다. 민법 지상권 규정이 적용되지 않아요. 이 번 장사법 시행 전, 시행하기 전 설치된 분묘의 경우 그 법 시행 후에도 분묘기지권은 시효취득 인정된다 그랬죠? 된다. 단 이때는 시효취득이라 소유자가 지료를 청구한 때부터 지료를 지급할 의무가 있어요. 삼 번과 기산점 비교하세요. 삼 번 자기 소유 토지에 분묘를 설치한 사람이, 그럼 내 땅에 분묘를 설치했으니까 아직 분묘기지권 필요 없죠. 근데 분묘 이장 특약 없이 토지 양도 매매, 매매함으로써 분묘기지권을 취득했죠. 이때는 분묘기지권이 성립한 때 맞아요. 성립한 때부터 지료지급 의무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 번처럼 분묘기지권을 시효 취득했죠. 이때는 분묘기지권이 성립한 때가 아니라 소유자가 지료를 청구한 때부터 지료지급 의무가 있습니다. 기산점도 같이 잘 비교하세요. 그래서 이 번, 삼 번 꼭 기억하세요. 사 번 분묘기지권을 시효로 취득한 사람은 토지 소유자의 어, 지료지급 청구 있잖아요. 그럼 청구받은 이때부터 지료지급할 의무가 있죠. 그래서 이, 삼, 사 세 개 잘 비교하세요. 오 번 분묘가 멸실된 경우 유골이 존재해서 분묘의 원상회복이 가능하네요. 그러면 소멸하지 않는다 그랬죠. 칠 번 이제 분묘 있는 토지 설명으로 자, 틀린 거 박스 안에 지문 세 개 있죠. 일, 이, 삼, 사, 오 조합이 한 개, 두 개, 세 개입니다. 자, 기역. 기역은 뭐 기니까 읽을 필요 있나요? 원래는 읽을 필요 없죠. 그러면 니은 분묘기지권은 지상권연사의 관수사물권 맞았네요. 니은 맞았죠? 그럼 밑에 틀린 거랑 니은 있는 거 싹 지워요. 그러면 사 번, 오 번 지워집니다. 그럼 디귿 장사법 시행일 이후, 이후 토지 소유자 승낙 없이 설치된 분묘에 대해서 이땐 분묘기지권 시효취득할 수 없다 그랬죠? 그럼 틀린 거라 정답이 디귿이 있어야 돼요. 그럼 디귿 없는 거 지우면 어차피 기역을 읽어야 되네요. 정답이 이 번, 삼 번 중에 하나 이때 기역을 읽는 겁니다. 만약에 기역 긴 건 안 읽었는데 다른 거 읽고 정답이 나오면 기역 읽을 필요 없죠. 그러니까 긴 지문은 항상 나중에 읽는 습관을 들이세요. 자, 여기 기역 보겠습니다. 토지 소유자 승낙에 의하여 성립하는 분묘기지권이 성립한 경우 성립 당시 토지 소유자와 분묘소 관리자가 지료 지급 의무 전부에 관해서 약정을 했네요. 약정했죠. 그럼 그 약정은 여러분 분묘기지 승계인 매수인에게도 일단 효력이 미치게 됩니다. 미친다. 그래서 틀린 거라 정답이 니은과 디귿이 됩니다. 어, 기역과 디귿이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네, 팔 번입니다. 장사법이죠. 장사법 설명 틀린 겁니다. 일 번 가족묘지는 가족 한 개소에 하나고 가죽 백, 면적은 가죽 백, 백, 가족은 백, 백 제곱미터 이하 되죠. 이 번 가족묘지란 한 개 분묘 또는 해당 분묘에 매장된 자와 배우자 관계였던 자, 일 분묘 같은 구역에 설치한 묘를 말합니다. 뭐 이 번은 굳이 외울 필요 없이 틀린 게 없습니다. 삼 번 오법인, 오법인이요. 법인은 오 미터, 오 미터. 법인 묘지는 오 미터 이상 도로와 그 도로부터 각 분묘로 통하는 충분한 진출입로 설치 오 미터입니다. 우리 장사 등에 관한 법률도 법인은 오, 오 법인. 이 중개사법에서 중개법인을 설치할 때 등록 기준은 자본금 오천만 원 이상, 거기도 오 법인, 오 법인. 이 장사법도 오 법인 똑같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네, 삼 번이면 작년에 시험에 처음 나왔죠. 그래서 이건 이제 삼 번, 사 번 중에 아마 많이 찍었을 것 같아요. 사 번 화장한 유골을 매장한 경우 매장 깊이는 지면에 삼십 센티미터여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이 삼 번, 사 번이 작년에 시험 처음 나왔거든요. 이 숫자 아마 둘 중에 하나 찍어 대부분 다 찍었을 겁니다. 정답 일단 삼 번입니다. 오 법인. 오 번 민법에 따라 설립된 사단법인은 법인묘지 설치허가 받을 수 없어요. 재단법인만 가능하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네, 오늘 공부하신 내용을 상세히 보시려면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기본편 사십팔 강에서 암기법 등도 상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합격서 요약지도 꼭 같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 영상 클릭하시면 이론 강의 전과정 공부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